안녕하십니까. 치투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몇 주 전부터 이제 분할 매수로 들어간 투자를 하게 시작한 니콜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이번 연도 1분기 Earning call 관련해서 한번 보고 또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고요. 니콜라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논란이 많죠. 수소 생태계를 이끌 아주 혁신 기업이 될 것인가, 아니면은 처음부터 굉장히 논란이 많았던 사기꾼이 될 것이냐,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반반 갈리죠. 하지만 저는 이제 베팅을 이제 니콜라의 그 수소 비즈니스에 대한 어느 정도 미래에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 효과가 있을 거라 판단이 돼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된 그런 개인 투자자고, 저는 이쪽에 당연히 무게를 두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괜찮다 싶으면 분할 매수로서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. 이건 니콜라 사이트인데요. 여기에서 investor 여기 항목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최근 press release recent인데요. 여기서 보면은 이제 니콜라 그렇죠, 실적 발표 보고서가 여기 있거든요. 이 항목 누르시면 됩니다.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프레젠테이션 파워포인트 파일도 있으니까요. 여러 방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파워포인트 자료를 이렇게 오픈을 했는데요. 트레 BV 업데이트 관련해서 있고, 울름 이베코 이탈리아 상용차 제조기업이죠. 이베코야 이제 합작사 조인트 벤처로 한 이제 독일의 울름에 있는 공장인데요. 점점 초기 단계부터 이렇게 또 4월, 이번 연도 4월까지 아주 굉장히 세련되게 공장을 계속해서 아주 증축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잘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거 이렇게 공장 생산시설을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사기꾼은 아닌 것 같고요. 이제 나스닥을 상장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자본금을 마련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런 돈도 생겼으니 이런 이제 생산 시설도 갖춰야죠. 여기는 이제 콜리지, 애리조나에 있는 콜리지에 있는 이제 공장 시설인데요.
저 초기만 해도 점점 이제 증축이 되고 있어요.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업데이트 이렇게 외관도 잘 되어 가고 있다. 파트너십 관련돼서고, 여기는 독일 오지와 이제 수소 생태계 네트워크를 보여주는 거고요. TA collaboration, 네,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재정 관련해서도 지금 아직까지 뭐 확실한 그런 이제 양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, 양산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어느 정도 이제 생산 시설이 이제 구축이 되면 그때부터 상용차에 대한 그런 이제 매출이 나오겠죠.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숫자로 후차에 표기되지 않을까. 그만큼 뭐 니콜라가 사기냐 아니면은 수소 생태계 혁신 기업이 될 것이냐, 그거는 후차에 보여주겠죠. 뭐 제가 판단이 미래 잘못될 수도 있고 당연히 그럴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굉장히 또 이제 니콜라가 굉장히 이제 수소 생태계 비즈니스를 굉장히 잘 구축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수익뿐만 아니라 이제 매출을 발생시키면은 엄청난 또 테슬라 같은 전기차, 전기 생태계를 꿈꾸고 하고 있는, 진행하고 있는 또 이제 테슬라 같은 그런 기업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, 그런 후차 이제 결정이 되겠지만, 저는 니콜라가 가지고 있는 그런 수소 비즈니스에 대해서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따라서 이제 베팅을 했기 때문에 아주 의심치 않습니다. 어제 보니까 이제 15.49달러에 이제 마감을 했는데요. 뭐 저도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갈 길은 아직도 멀다. 하지만 차근차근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다 보면은 후차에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이 될지 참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니콜라가 굉장히 글로벌적으로 이제 수소 비즈니스를 브랜드를 크게 떨칠 수 있는 기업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